사랑하는 친구들, 오늘도 예배 나온 걸 정말 정말 환영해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쁜 마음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릴 준비가 되었나요? 우리 목소리가 잘 안 들리는 것 같은데 공룡보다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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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목소리로 크게 대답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 올려드릴 준비가 되었나요? 좋아요. 그러면 우리 이제 교육사님과 함께 신나게 찬양 선생님 부르면서 예배로 들어가 볼게요. 찬양 선생님을 부를 때는 짝짝 나팔손에서 부르는 것도 이제 잘 기억하고 있죠? 좋아요. 그러면 우리 두 손을 준비하고 찬양 선생님을 큰 목소리로 같이 불러봐요. 하나, 둘, 셋. 짝짝 나팔손 찬양 선생님.
쓱싹쓱싹 마음을 닦아요. 더러운 마음을 닦아요. 반짝반짝 깨끗해진대요. 마음이 깨끗해진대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준대요. 쓱싹쓱싹 마음을 닦아요. 더러운 마음을 닦아요. 반짝반짝 깨끗해진대요. 마음이 깨끗해진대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준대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준대요.
똑똑 내 마음 두드리는 소리, 예수님을 따르고 싶어져요. 톡톡 내 마음 만지는 손길, 예수님과 함께 있고 싶어져요. 내 곁에 언제나 함께 하시니 깜깜한 바다도 무섭지 않죠. 내 곁에 언제나 함께 하시니 나 어떤 어려움도 이길 수 있죠. 똑똑 내 마음 두드리는 소리, 예수님을 따르고 싶어져요. 톡톡 내 마음 만지는 손길, 예수님과 함께 있고 싶어져요. 내 곁에 언제나 함께 하시니 깜깜한 바다도 무섭지 않죠. 내 곁에 언제나 함께 하시니 나 어떤 어려움도 이길 수 있죠.
하나님이 나를 보고 하하하하 웃으시죠. 멋진 나를 만드시고 하하하 기뻐하죠. 하나님이 나를 보고 하하하하 웃으시죠. 멋진 나를 만드시고 하하하 기뻐하죠. 나의 눈, 코, 입, 나의 모든 것 하나님 찬양하죠. 나의 손과 발 하나님 위하여 사랑하며 기뻐 살 거예요. 나의 눈, 코, 입, 나의 모든 것 하나님 찬양하죠. 나의 손과 발 하나님 위하여 사랑하며 기뻐 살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하하하하 웃으시죠. 멋진 나를 만드시고 하하하하 기뻐하죠. 나의 눈, 코, 입, 나의 모든 것 하나님 찬양하죠. 나의 손과 발 하나님 위하여 사랑하며 기뻐 살 거예요. 나의 눈, 코, 입 나의 모든 것 하나님 찬양하죠. 나의 손과 발 하나님 위하여 사랑하며 기뻐 살 거예요. 사랑하며 기뻐 살 거예요. 사랑하며 기뻐 살 거예요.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사무엘상 7장 12절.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사무엘상 7장 12절. 아멘.
분하다 분해. 내가 아침밥만 더 먹었어도. 무슨 소리야, 짜로. 내가 두 번이나 이겼잖아.
짜로, 폴랄라 둘이 뭐하고 있어?
오늘 팔씨름 대회를 했는데 제가 1등을 했어요. <laughs> 아마 저보다 힘센 사람은 없을걸요?
과연 그럴까? 오늘 우리가 만날 사람은 폴랄라랑은 비교도 안 되게 힘이 셀걸.
응? 그 사람이 누군데요?
바로 삼손이라는 사람이야. 그러면 오늘 말씀 여행 장소로 떠나볼까? 힘이 센 삼손이 있는 곳이지. 그런데 삼손이 어떻게 생겼더라? 폴랄라, 사진첩에서 찾아볼래?
네. 그런데 제가 찍은 사람 중에 삼손이 있었나요? 한번 열어볼까요? 찰칵찰칵 열려라 사진첩!
얘들아, 가이드북을 보니까 삼손은 머리가 길대.
어? 혹시 저 사람인가요? 우리 엄마도 힘이 센데.
<laughs> 짜로, 삼손은 머리가 길었지만 남자야.
어? 그러면 이 사람인가 보다. 키맨, 어서 삼손을 만나러 가요. 팔씨름을 겨뤄보고 싶어요.
그래, 그러면 빨리 삼손을 만나러 떠나보자. 똑딱똑딱 말씀 속으로.
사사 삼손. 어느 날 천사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나 말했어요. 이제 곧 임신하여 아이를 낳을 것이다. 이 아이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아이이니 아이의 머리카락을 절대 자르면 안 된다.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할 것이다. 얼마 뒤 천사의 말대로 마노아의 부인이 아들을 낳았어요. 부부는 아이의 이름을 삼손이라고 지었어요. 삼손이 태어났을 때 이스라엘은 블레셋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삼손을 통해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어느 날은 삼손이 밧줄에 묶인 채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혀왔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잡혀있는 삼손을 보고 기뻐 소리쳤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임하자 삼손을 묶고 있던 밧줄이 다 끊어져 버렸어요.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임할 때마다 삼손에게 아주 큰 힘이 생겼어요. 하나님께서는 힘이 센 삼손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블레셋 사람들을 혼내주셨어요. 삼손은 드릴라라는 여자를 사랑했어요. 삼손 때문에 화가 난 블레셋 사람들은 드릴라를 찾아와서 거래를 했어요.
드릴라, 삼손은 우리 블레셋의 적이요. 그러니 삼손의 그 힘이 대체 어디서 나오는지 알아내시오. 그러면 당신에게 돈을 아주 많이 주겠소.
드릴라는 삼손에게 힘이 어디서 나오냐고 물었어요. 삼손은 사실대로 이야기하지 않으려 했지만 결국 사실대로 이야기하고 말았어요. 삼손, 당신의 그 엄청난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말해주세요. 저한텐 말해줄 수 있죠.
사실 내 힘은 머리카락에서 나오는 것이오. 머리카락을 깎으면 나는 힘을 잃고 약해진다오.
드릴라가 삼손의 머리카락을 깎았어요. 그러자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서 떠나갔어요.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히고 말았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의 두 눈을 뽑아서 앞을 못 보게 하고 감옥에 가둔 다음 아주 무거운 맷돌을 돌리는 일을 시켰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힘이 빠진 삼손을 비웃고 놀렸어요. 삼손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번 한 번만 마지막으로 제게 힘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삼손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삼손이 양쪽 기둥을 밀자 왕궁이 무너지고 사람들은 다 죽고 말았어요. 하나님께서 삼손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블레셋으로부터 구해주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앞에 나오는 율동도 열심히 따라하고 찬양도 큰 목소리로 같이 불렀나요? 우리 이제는 말씀 속으로 신나게 들어가 볼 거예요. 교육사님이랑 또 유치부 전도사님이랑 함께 재밌는 말씀 이야기를 귀 기울여서 들을 거예요. 우리 이번에는 두 손을 빙글빙글 돌리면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말씀 속으로 출발! 오늘 말씀의 주제는 삼손이 감옥에 갇혔어요. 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삼손이 감옥에 갇혔어요. 오늘 주제 말씀은 이사야 41장 13절 말씀이에요. 교육사님이 먼저 읽어줄 테니 잘 듣고 같이 읽어봐요. 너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이사야 41장 13절 하반절 말씀. 아멘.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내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이사야 41장 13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 작고 예쁜 아기의 이름은 삼손이에요. 삼손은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아이라고 해서 우리는 나실인이라고 불러요. 하나님께서는 삼손의 머리카락을 절대 자르면 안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삼손을 통해 이스라엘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할 것이라고 또 말씀해 주셨지요. 어느 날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의 손에 밧줄을 묶어 동굴 앞으로 잡아왔어요. 밧줄에 묶인 삼손을 보고 크게 기뻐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삼손이 엄청난 힘으로 밧줄을 툭 하고 끊어버렸지요. 블레셋 사람들은 이 모습을 보고 너무너무 놀라 도망쳐 버렸어요.
삼손이 들릴라라고 하는 여자를 사랑하게 되었어요. 삼손 때문에 화가 난 블레셋 사람들은 들릴라를 찾아와 삼손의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알려주면 아주 많은 돈을 주겠다고 했지요. 들릴라는 많은 돈을 받기 위해 삼손에게 묻고 또 물어봤어요. 삼손은 자신의 힘이 머리카락에서 나온다며 머리카락을 자르면 힘이 없어진다고 말해버렸지 뭐예요. 삼손의 말대로 들릴라는 삼손의 머리카락을 착 하고 잘라버렸어요. 그러자 힘을 쓸 수 없게 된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잡혀가서 감옥에 갇히게 되었지요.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의 눈을 뽑고 앞을 보지 못하게 만들어 버렸어요. 그리고 또 아주 아주 무거운 맷돌을 돌리는 일을 시켰지요. 이곳은 블레셋 사람들이 잔치를 하려고 모인 곳이에요. 삼손이 힘이 없는 모습으로 두 기둥 사이에 서 있었어요. 이때 삼손은 하나님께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힘을 달라고 기도했답니다. 하나님은 그런 삼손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삼손이 팔을 쭉 뻗어서 양쪽 기둥을 밀자 왕궁이 우르르 무너져 많은 모든 사람들이 돌더미에 깔려서 죽게 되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삼손을 통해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답니다. 친구들, 오늘 말씀 속에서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이 사용하셨던 사람 이름이 뭐였지요? 맞아요. 삼손이었어요. 삼손에게는 특별한 비밀이 하나 있었는데 무엇인지 기억하고 있나요? 바로 삼손의 센 힘과 머리카락이었어요. 사실 삼손의 머리카락에 큰 힘이 있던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삼손에게 특별한 힘을 주신 것이지요. 삼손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을 위해 태어난 나실인이었어요. 하나님을 위해 태어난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동과 모습으로 살아가야 해요. 삼손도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나라를 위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사용해야 했어요. 하지만 삼손은 하나님이 주신 센 힘을 자랑하며 자기 욕심대로 행동했어요. 하나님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자신의 힘을 보여주며 자랑하듯이 살아갔지요. 그래서 결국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혀 괴롭힘을 당하게 되었지만 하나님은 삼손의 마지막 기도를 들으셨어요.
그리고 삼손을 통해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는 블레셋 사람들을 벌하셨죠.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어요. 그리고 삼손처럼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에게 특별한 재능도 주셨죠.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주신 재능을 필요한 곳에 사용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을 선택하고 행동해요. 나의 자랑을 위해서, 나의 욕심을 위해서 사용하기보다 다른 사람들을 돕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사용하는 거예요. 집에서나 어린이집, 유치원에서나 놀이터에서나 하나님의 자녀답게 행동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때 이러한 모습들로 하나님의 멋있고 예쁜 자녀의 모습을 나타낼 수 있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에게는 하나님이 어떤 재능을 주셨을까요? 우리 이 시간 함께 생각해 보기로 해요. 또 하나님이 주신 재능들로 어떻게 다른 사람을 더 사랑하고 도울 수 있을지 생각하기로 해요. 하나님이 주신 재능을 잘 떠올려서 나의 욕심과 자랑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더 사랑하고 도울 수 있는 곳으로 사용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어지기를 소망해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에게 주신 재능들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멋있고 예쁘게 살아가고 우리 싶은 친구들은 두 손 모아서 같이 기도할게요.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예쁜 기도 모습 만들어주세요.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자랑하며 이웃을 도와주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언제나 함께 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 주님을 알기 원해요. 나 주님을 보기 원해요. 조용히 두 눈 감고 기도할 때 내 맘에 찾아와 주세요. 내 마음 받아주세요. 나 줌성 듣기 원해요. 나 주님만 느끼기 원해요. 겸손히 무릎 꿇고 기도할 때 내 맘에 찾아와 주세요. 내 마음 받아주세요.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릴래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내 모든 소유 내 생명도 모두 주님이 주신 것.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사랑하는 나의 주님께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